아시는데 오늘 어, 사 년, 사 년 만에 제가 여기 온 거거든요. 사 년 만에 온 이곳에서 또 이 말을 꼭 들어야 되겠네요. 시작! 아유, 감사합니다. 네. 이게 이 말을 왜 오늘 꼭 여기서 들어야 되냐면, 제가 이때 이제 사 년 전에 어, 공연하고 했을 때, 여기 왔을 때만 해도 아마 그 저의 흑역사죠. 그 뽀글머리, 그 빨간 머리에 뽀글머리에 그 얼굴 화장도 안 하고 이제 그냥 로션만 바르고 막 올라가던 그 시절일 거예요, 아마. 그래서 그 당시에는 아마 제가 이걸 부탁을 했어도 아마 잘생겼다 정동원이 아니라 못생겼다 정동원이 나올 정도의 <laughs> 네, 그 당시에는 그랬거든요. 그래서 오늘 또 오랜만에 이곳에 와서 잘생겼다 정동원 꼭 한 번은 들어야 되겠다 했는데 또 오늘 듣고 기분 좋게 오늘 갈 수 있겠네요. 네, 다시 한번 어, 감사드리면서 다음 곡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